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 저녁 여섯 시 사십팔 분이죠. 어제, 그저께, 그끄저께, 그끄그저께 사 일 동안 계속 반토막 났는데 오늘은 그냥 그럭저럭 할만해요. 이제 영상은 많이 올렸으니까 게임에 더 집중하려고 지금 안 찍고 있는데, 아, 여기 좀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한게임 관계자 여러분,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여기 우승자가 오십구억 구천팔백육십이만이잖아요. 디스, 디스 소우 투. 근데 이게 한번 보세요.
모두들 hi hi. 쿼터.
히든판.
콜.
자, 삼육팔구 메이드 따빈데 돈이 없죠. 저는 이삼사십 메이드. 지우, 지우데디는 일이오 베이스.
패스할게요.
제가 먹었거든요. 아, 아니구나. 문제가 아니구나. 얘는 구 메이드고 저는 십 메이드잖아요. 근데 얘는 돈이 없으니까 오십구억을 먹은 거고 제가 이백십오억을 먹은 거야. 근데 족보상으로는 얘가 이겨서, 아, 맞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아, 저는 제가 이백십오억을 먹었으니까 제가 일 등이라 생각했는데 족보상으로는 얘가 일 등이죠. 구 메이드 오십구억 먹었고 저는 십 메이드 이백십오억.
모두들 hi hi.
아, 이게 히든판에서만 할 수 있는 승부예요. 히든판에서는 먼저 치는 사람이, 먼저 베팅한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메이드 된 사람이 먹을 확률이 높거든요. 뭐 꼭 뭐 육, 칠, 팔 이런 거 안 맞아도 메이드 되면 그냥 먹는 거예요. 이 지우데디가 왼쪽 위에 지우데디 공격수거든요. 공격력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승부를 던진 거야. 전 메이드니까 너 잘 맞았으면 네가 먹어라.
패스할게요.
히든판에서만 하는 거의 도박성 운에 맡기는 거죠. 근데 어쨌든 제가 메이드니까 얘는 돈이 없고 얘만 끌어들이면 되니까 그래서 좀 무리한 베팅을 한 건데 결론적으로는 제가 이백십억 먹었죠. 얘는 오십구억 먹고 지우데디는 이백오십억 나왔고
모두들 hi hi.
공격수들은 안 죽거든요. 일이오 베이스 정도면. 자, 좀 빨리 돌릴게요.
콜.
근데 평소엔 이런 운영은 제가 잘 안 해요. 히든판이어도 텐 정도면 이렇게 안 박아요. 근데 지우데디가 안 죽을 걸 아니까 제가 베팅을 한 겁니다. 어쨌든 메이드 되면 이기거든요.
아, 너무
그쵸? 어차피 다 한 끗, 한 끗 발 차이 싸움인데 얘한테는 저도 상관이 없거든. 얘만 이기면 되거든. 근데 판때기로 끌어들이냐 못 끌어들이냐. 이게 텐이 아니고 뭐 킹이면 어때요? 어쨌든 메이드인데 얘만 이기면 되는데. 자, 요 정도. 어쨌든 지우데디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선수예요. 지금 공격수. 나중에 제가 저희 길드로 끌어들일 만한 선수 제가 지금 리스트 만들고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